산을 등지고 푸른 바다가 코앞에 펼쳐진 귀한 땅이 되겠습니다. 1300만원까지 가격이 떨어졌는데요. 6m 폭의 국유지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카라반이나 대형 차량 진입이 매우 용이하며 이미 토지 앞으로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 입입이 수월합니다. 도로에는 상하수도 시설이 매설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니 차량으로 5분 거리에 마트, 편의점, 식당 등 기본적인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며 도보 4분 거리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 경매가 처음이라 입찰, 명도, 대출 등 경매 매수 신청 대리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상의 부동산 사고팔고 카페를 검색하셔서 가입하신 후 상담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목죽물이 있는 경상남도 남해군 고현면으로 대한민국 남쪽 끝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목죽물 인근으로 바다, 임야, 농경지, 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드론 영상으로 목죽물 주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임야를 등지고 목죽물 바로 앞 바다 전망 어때요? 멋지지 않나요? 더구나 350m 지점으로 방파제가 설치되어 있어서 태풍이나 해일 등 자연재해의 직접적인 영향으로부터 상대적으로 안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목죽물 좀 더 가까이에서 지형고도를 살펴보니 목죽물은 거의 평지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 안쪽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방치된 상태로 잡풀과 파란색 대형통이 방치한 채로 있습니다. 여기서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목죽물이며 초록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유지 도로로 도로폭은 6m 정도, 목죽물 앞까지 대형차 진입이 가능합니다. 국유지 국어와 전으로 목죽물 바로 옆으로 국유지 전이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목죽물이 접한 도로폭 6m 정도의 국유지 도로 모습이 되겠습니다. 좌측으로 목죽물이 있으며 이쯤이 국유지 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마을 쪽으로 촬영한 영상으로 국유지 토지 42평, 다음으로 목죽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저 멀리 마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목죽물에는 방치된 상태로 잡풀 잡목 때문에 토지 모습을 제대로 확인되지 않아서 어렵게 어렵게 농작물 재배 당시의 영상을 구해왔습니다. 지금은 2020년 6월경 농작물 재배 당시의 모습으로 좌측으로 목죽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경계 구분 없이 주택 인근까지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목죽물 바로 앞에서 촬영한 드론 영상 정면으로 목죽물이 보이고 있으며 우측으로 목죽물 가장 가까운 주택, 그리고 좌측으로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가 되겠습니다. 5차 최저가는 1,094만 8천원, 평당 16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부동산 사고 팔고 여소장의 길, 모두가 함께하는 그날을 꿈꾸네.